Blue Blue is 뭔들 우리는 블루팀! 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루팀에서 브레인, 얼굴, 실력 모든 걸 다 도맡아 <laughs> 하고 있는 헤드 쉐프 고창환입니다. 2008년에 들어와서 벌써 11년이 되었네요. 평소 좋아하는 게 있다면 제가 격투기를 되게 좋아해요. 뭐 무에타이도 좋아하고 권투도 좋아하고 해서 직접 배우고 연습도 하고 뭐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은 뭐 <laughs> 연락 주셔서 따로 스파링도 가능하고요. 게임도 가능하고요. 네. 저에게 난타란 국가대표입니다. 난타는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공연이잖아요. 그 공연을 제가 하고 있는 선수로서 국가대표라는 자부심을 갖고 해외에 나가든 한국에서 공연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그런 기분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자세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난타는 항상 365일 여러분한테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 찾아오시고요. 저희 블루팀 공연 보고 싶다면 항상 스케줄 확인하셔갖고 꼭 보러 오세요. 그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난타에서 부주방장 역을 맡고 있는 핫소스 송혜진입니다. 제가 난타라는 작품을 시작한 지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느덧 3년을 두들기다 보니 이제는 꿈에서도 장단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제 취미는 운동이랑 잠순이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일단 운동은 처음 살 빼려고 운동을 시작했던 일이 지금까지 일상이 되어버려서 굉장히 운동을 좋아하게 됐고요. 저에게 있어 난타란 홍삼이다. <laughs> 왜 홍삼이냐면 많은 체력이 소모되는 공연이에요. 근데 굉장히 신기한 건 이 공연에 올라가게 되면 아무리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도 제 몸 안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뿜어내게 되더라고요. 마치 홍삼을 먹은 사람처럼. 그래서 저는 난타가 무엇이냐 하면 몸에 좋은 홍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에너지 가득한 공연이 보고 싶으시면 365일 난타는 오픈런이니까요. 많이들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난타 블루팀의 섹시가이 역을 맡고 있는 배우 정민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난타 한지는 지금 이제 15년째 섹시가이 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는 여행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그 여행을 다니면서 맛있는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난타란 인생 같아요. 모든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는 그 와중에 폭발적인 에너지까지 갖고 있는 이 난타야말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셔서 직접 보시면 정말 이제 왜 이제 봤지라는 생각을 아마 하시고 돌아가실 겁니다. 기회가 되시면 꼭 난타 극장에 명동, 홍대, 그리고 제주도, 태국에도 전용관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한번 기회 되신다면 많이 찾아와셔서 재밌는 공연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난타에서 Nephew 역을 맡고 있는 김승국입니다. 저는 이제 난타를 한 지 1년 반 정도가 됐고요. 다른 선배 배우들에 비하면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그만큼 따끈따끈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축구인데요. 축구에 관련된 건 정말 모두 다 좋아합니다. 축구를 시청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직관 가서 직접 보는 것도 좋아하고, 특히나 또 이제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축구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제 이메일 주소가 나와요. 거기 이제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또 축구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에게 있어서 난타란 열정인 것 같아요. 왜냐면요, 다른 작품을 만났을 때보다 마음속에서 뜨거운 느낌이 더 강렬하게 들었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노력을 하게 됐고 많은 고민을 하게 됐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블루팀의 Nephew 김승국이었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난타에서 manager 역할을 맡고 있는 난타 배우 박지홍이라고 합니다. 저는 난타 한 지 이제 한 7년이 좀 넘었어요. 저는 평소에 영상을 찍고 또 영상을 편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제가 찍고 편집한 겁니다. 저에게 있어 난타란 은인과도 같습니다. 제가 난타를 하지 않았으면 지금쯤 어디서 뭘 하고 있을지 참 궁금한데요. 난타를 하면서 저는 참 많은 걸 배웠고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고 또 견문도 많이 넓어졌습니다. 난타는 저에게 은인과도 같은 작품입니다. 저희 난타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난타 배우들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난타 블루팀이었습니다. 365일 언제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